일상 속 driving이 더 다이내믹해진다면 어떨까요? 특별한 날, 특별한 곳이 아니어도 나의 하루가 특별한 순간으로 바뀌는 경험. 여기 당신의 일상에 새로운 감각을 더해줄 The New Mercedes-AMG GT 오십오 포매틱 플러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메르세데스 벤츠의 자동차를 가장 정확하게 만나보는 The New Launch 시작합니다. 메르세데스 에이엠지는 천구백육십칠 년부터 메르세데스 벤츠의 퍼포먼스 및 스포츠 차량 개발을 선도하며 업계의 판도를 바꾸어 왔고 전 세계에 그 실력을 꾸준히 증명해 왔습니다. 많은 상징적인 AMG 모델 중에서도 특히 메르세데스 에이엠지 지티는 모터스포츠 디엔에이의 진정한 구현이자 에이엠지의 heritage와 정신을 모두 담아낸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에이엠지 지티는 이천십오 년 한국에서 선보인 이래 여러 가지 라인업을 확장하며 국내 고성능 차량 마니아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왔습니다. 이 한 장의 사진이 일 세대 메르세데스 에이엠지 지티의 heritage를 설명할 수 있죠. 이러한 유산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 더 강력하고 역동적이며 스타일리시한 메르세데스 에이엠지 지티가 마침내 so iconic하게 돌아왔습니다. 트랙 주행과 더불어 daily 사용성까지 갖춘 새로운 이 세대 지티를 지티 오십오 포매틱 플러스 모델을 통해 더 자세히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길게 뻗은 보닛, 짧은 overhang, 강조된 power dome, 그리고 볼륨감 있는 휠 아치 디자인까지 클래식한 AMG 스포츠카의 iconic한 실루엣을 계승하면서도 보다 더 세련되고 역동적인 인상을 완성합니다. 이처럼 AMG 스포츠카의 비율을 그대로 살림과 동시에 이전 세대보다 길어진 전장과 더 높아진 전고를 통해 스포티함과 실용성이 강화되었습니다. 차량 전면부에는 AMG crest 엠블럼과 메르세데스 벤츠의 커다란 삼각별이 맞이하고 있고, 웅장하고 넓은 AMG 전용 라디에이터 그릴이 차의 다이내믹함을 예고하듯 자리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라이트 헤드램프 및 세 개의 light dot 디자인의 주간 주행 등은 에이엠지 지티의 signature로 자리 잡고 있고, 전면부의 이 주간 주행등과 대칭되는 디자인의 tail lamp는 차량 후면부의 곡선을 따라가는 날렵한 형태로 에이엠지 지티의 스포티한 감성을 극대화합니다. 거대한 rear diffuser와 AMG 팔 기통 엔진에 적용되어 있는 square shape의 twin 머플러가 강력한 힘을 내뿜을 준비를 하듯 웅장하게 자리하고 있죠. 그리고 이십일 인치 AMG 전용 단조휠과 AMG 레터링이 새겨진 노란색 브레이크 캘리퍼를 더해 측면에서 느껴지는 강렬한 이미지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AMG 로고가 새겨진 door sill 패널이 특유의 고급스러움을 강조하며 먼저 반겨줍니다. AMG 지티의 실내는 아날로그와 최첨단 디지털 요소가 결합된 hyper analog 인테리어 컨셉을 적용하였습니다. 제트기 터빈 노즐에서 영감받은 송풍구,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 계기반 디스플레이 및 십일 점 구 인치 central 디스플레이로 주행 중에도 직관적이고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나파 가죽 소재의 double decker 디자인의 AMG 전용 steering wheel이 적용되어 있으며 여기에 AMG steering wheel 버튼이 더해져 주행과 관련한 다양한 조작을 편리하게 합니다. 이전 세대보다 다양해진 엠비유엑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즐거움을 더합니다. head-up 디스플레이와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앞좌석 무선 충전 패드와 유에스비 포트로 편리함을 제공하고 부메스터 서라운드 스피커로 차원이 다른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나파 가죽 시트가 실내의 럭셔리한 분위기를 더욱 강조하고 있는데요. 앞좌석에는 세 가지 단계로 조절 가능한 열선과 통풍 시트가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 메모리 패키지가 적용된 전동 시트로 보다 편리한 시트 조작이 가능합니다. 또한 Energizing Comfort Package Plus가 기본 적용되어 multi contour 시트에 마사지 기능까지 더해져 보다 편안하고 즐거운 driving 경험을 선사합니다. 운전자는 R 버튼을 통해 동승석의 통풍, 열선 기능도 조작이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daily 사용성이 강화된 만큼 실내 곳곳에 일상주행에서의 즐거움과 편의성을 한층 높여주는 기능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 세대보다 칠 센티미터 높아진 시트 포지션으로 전방 시야가 향상되었습니다. 그리고 접이식 투 플러스 투의 시트 구성으로 보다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필요시 뒷좌석을 접으면 트렁크 용량은 이전 세대보다 약 두 배가량 넓어진 최대 육백칠십오 리터까지 확장됩니다. 지티의 진정한 가치는 바로 AMG 기술의 집약체라 할 수 있는 주행 성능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티쓰리, 지티포 등 수년간의 레이싱 경험을 통해 축적된 기술이 녹아진 이 세대 AMG 지티는 일상주행의 편의성이 높아졌지만 트랙에서의 뛰어난 성능 역시 여전히 놓치지 않았습니다. 지티 오십오 포매틱 플러스에는 에이엠지의 원 맨 원 엔진 철학이 그대로 적용된 사 리터 브이에잇 바이터보 엔진이 탑재되었습니다. 이는 AMG 본사인 독일 아팔터바흐에서 한 명의 숙련된 엔지니어가 하나의 엔진을 책임지고 조립하는 방식으로 에이엠지가 지향하는 정밀함과 장인 정신을 상징합니다. 모터스포츠에서 영감을 받은 다양한 첨단 기술과 소재가 적용된 엔진은 보다 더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하는데요.
최고 출력 사백칠십육 마력, 최대 토크 칠십일 점 사 킬로그램 포스미터의 성능을 가지고 있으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삼 점 구 초 만에 도달하는 강력한 가속력 또한 특징입니다. 이처럼 강력한 퍼포먼스를 뒷받침하기 위한 AMG 고성능 브레이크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어 반복되는 고속 제동 상황에서도 안정적이고 일관된 제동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 외에도 이번 이 세대 지티에는 안정적이면서 민첩한 주행을 가능하게 하는 에이엠지의 핵심 기술들도 대거 탑재되었습니다. 멀티클러치 방식의 AMG Speed Shift 엠씨티 나인 지트로닉 트랜스미션은 보다 빠르고 부드러운 변속을 가능하게 하여 일반 주행과 트랙 주행에 모두 적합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AMG 퍼포먼스 포매틱 플러스라는 가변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었다는 것인데요. 일반 도로에서는 후륜에 집중하지만 필요시 전륜에 오십의 동력을 배분하는 등 상황에 따라 전후 토크를 완전히 가변적으로 배분할 수 있습니다. 주행 상황과 운전 스타일에 최적화된 안정적인 구동 배분을 통해 다양한 노면 상태에서 최상의 접지력과 안정성, 그리고 민첩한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 차량에는 AMG Active Ride Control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유압 라인으로 제어되는 전자식 유압 roll stabilizer가 적용되어 있어서 코너링 시 차량의 롤링을 보다 더 정밀하게 제어하고 고속에서도 차체의 수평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더불어 최대 조향각 이 점 오 도의 rear axle steering 기능은 저속에서는 회전 반경을 줄여주고 고속에서는 차량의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전자식 rear differential lock도 기본 탑재되어 있어 후륜의 접지력이 더욱 향상됐을 뿐 아니라 고속에서 차선을 변경할 때에도 차량의 안정적인 움직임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모터스포츠 기술에서 유래한 공기 역학 기술 역시 지티의 핵심입니다. 전면부에는 에어 패널이라 불리는 공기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냉각 성능을 향상시키고 공기 흐름을 최적화해줍니다. 또한 하부에도 에이엠지에서 독자적으로 개발한 능동형 공기 역학적 요소가 탑재됐습니다. 고속 주행 시 underbody의 Active Aero Profile이 약 사십 밀리미터 내려오며 전륜에 가해지는 downforce를 증가시킵니다. 덕분에 고속 코너링 시에도 차량이 노면에 밀착되어 더 정밀한 조향감과 안정적인 코너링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또한 가변식 rear 스포일러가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상에서 주행 상황에 따라 오 단계로 각도를 자동 조절하여 추가적인 downforce를 생성해줍니다. Underbody의 Active Aero Profile과 rear 스포일러는 AMG steering wheel 버튼을 통해 수동으로도 조작이 가능합니다. 주행의 즐거움을 더해주는 AMG Dynamic Select도 빼놓을 수 없는 지티의 특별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여섯 가지의 다양한 주행 모드에 맞는 맞춤형 세팅이 가능하여 다양한 상황에서도 최적의 주행 성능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AMG steering wheel 버튼이나 central display를 통해 원하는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Comfort부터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그리고 여기에 더해 레이스 모드까지 가능하다는 점이 지티를 더 특별하게 만듭니다. AMG 지티는 단순히 달리기 성능에만 치중한 자동차는 아닙니다. 운전자의 안전에도 진심인데요. 주행 보조 시스템인 Driving Assistant Package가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어 주행 편의성이 향상되었고, 사고가 임박했을 때 탑승자에게 가해지는 충격을 줄여주는 Pre-Safe 시스템, 도로의 상황에 따라 헤드램프를 개별적으로 제어하는 Adaptive 상향등 Assist Plus를 갖추고 있습니다. Mercedes-AMG GT 오십오 포매틱 플러스의 세부 제원표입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Mercedes-Benz Korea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고객들의 니즈와 각자의 개성에 맞춰 개인화를 실현할 수 있는 MANUFAKTUR 프로그램 역시 새로워진 AMG 지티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도록 한 메르세데스-벤츠 차량의 차별화된 디자인 옵션으로 지티 오십오 포매틱 플러스에는 총 열여섯 가지의 MANUFAKTUR 컬러를 포함한 스물한 가지의 외장 페인트를 제공하며, 인테리어 가죽 색상도 열 가지 MANUFAKTUR 컬러를 포함해 총 열네 가지의 옵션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roof lining이나 trim 등 다양한 실내 요소 또한 MANUFAKTUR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MANUFAKTUR 이외에도 steering wheel과 안전벨트, 휠 또한 다양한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The New AMG 지티는 에이엠지의 레거시를 그대로 이어감과 동시에 daily car로서의 실용성까지 모두 갖춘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는 고성능 차량입니다. Daily high performance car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The New AMG 지티와 일상 속 driving의 재미를 한층 더 끌어올려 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메르세데스 벤츠의 자동차를 만나보는 The New Launch, 그리고 그 다음을 함께할 메르세데스 벤츠였습니다. 여러분의 driving이 새로운 차원으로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앞으로 The New Launch가 함께하겠습니다.